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예배 드리러 나온 친구들 환영하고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사도신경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함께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나를 둘러싼 수많은 시선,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손잡아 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나를 둘러싼 수많은 시선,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손잡아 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감사해요, 찬양해요, 그 귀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영원히 예배드리리.
나를 둘러싼 수많은 시선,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손잡아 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감사해요, 찬양해요, 그 귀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영원히 예배드리리. 감사해요, 찬양해요, 그 귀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영원히 예배드리리.
영원히 예배드리리.
영원히 예배드리리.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사랑하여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아뜨 아뜨 뜨거운 불꽃 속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어요. 두두두두 두려운 마음 가운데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어요. 아뜨 아뜨 뜨거운 불꽃 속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어요. 두두두두 두려운 마음 가운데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어요. 네, 네, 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네, 네, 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아뜨 아뜨 뜨거운 불꽃 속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어요. 두두두두 두려운 마음 가운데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어요.
아뜨 아뜨 뜨거운 불꽃 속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어요. 두두두두 두려운 마음 가운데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어요. 네, 네, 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네, 네, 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네, 네, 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네, 네, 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우리 박경배 어린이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세요. 또 코로나 비루스 없어지게 해주세요. 또 어, 카자이에 있는 형아들 누나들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바닷가에 계시는데 회당장 가운데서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를 뵙고 그 발 아래에 엎드려서 간곡히 청하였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시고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예수께서 그와 함께 가셨다. 큰 무리가 뒤따라오면서 예수를 밀어댔다. 그런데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는 여자가 있었다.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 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손에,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예수께서는 곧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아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바다 건너편 거라사라는 동네에 가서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을 치유하시고 다시 바다를 건너오셨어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져 있어서인지 사람들이 모여 있었죠. 특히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야이로에게는 열두 살 된 딸이 있었는데 몸이 아파 죽게 되었었나 봐요. 야이로는 예수님께 엎드려서 딸에게 손을 얹어 구해달라고 말하죠. 당시 회당장은 상당히 높은 신분의 사람이었는데요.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가고 엎드리다니. 많은 사람들이 이를 관심 있게 지켜봤어요. 성경에 따르면 에워싸서 밀고 밀릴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야이로의 집을 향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때 딱 한 사람이 야이로의 집이 아닌 엉뚱한 곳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피를 흘리는 병에 걸려 있었죠. 구약 성경의 율법에 따르면 여인이 몸에서 피를 흘리는 경우에 부정하다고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 여인은 성전에도 들어갈 수 없었고 주변의 사람들도 이 여인을 외면하면서 마치 나병 환자처럼 취급하면서 살았을 거예요. 여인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사용해서라도 이 병을 치료받고 싶어 했죠. 하지만 그 누구도 이 여인을 고칠 수 없었을 뿐더러 몸의 상황은 더 나빠지기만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예수님을 찾아가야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막상 예수님을 찾아가 보니 사람들이 너무 많은 데다가 그 사람들 앞에서 야이로처럼 무릎을 꿇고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말할 용기가 생기지 않았죠. 하지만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한 가지 확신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었죠. 예수님이 내 몸에 손을 대지 않으셔도 돼. 예수님이라면 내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난 치료될 거야. 그렇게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곧바로 자신의 몸이 치료된 것을 알 수 있었죠. 그 순간 예수님도 자신의 능력이 나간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가던 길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시고는 말씀하셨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질문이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밀고 밀리고 있는데 예수님의 옷에 손이 닿는 건 당연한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여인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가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이야기하죠. 자신이 어떤 병에 걸렸었는지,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지 말이에요. 모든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건강하여라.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향해 움직이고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곳을 따라가고 있진 않나요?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향해 가서 옷자락을 만졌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향해 움직이며 기도한다면 예수님의 능력과 구원을 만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 시간에는 오늘 말씀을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첫 번째 문제, 바다를 건너오신 예수님을 기다린 사람은 누구였나요? 네, 정답은 야히, 야이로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 십이 년 동안 아팠던 여인은 어떻게 치료받았나요? 네, 예수님 옷에 손을 대서 곧바로 나은 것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문제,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병에서 놓여 건강해라 하라고 말씀하셨죠? 네, 좋습니다. 우리 지난주 암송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 어, 암송하면서 기억이 났나요? 네, 오늘 이번 주 말씀, 암송 말씀 같이 한번 볼게요.
이번 주 암송 마, 같이 한번 읽을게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네, 여러분 이번 주 암송도 오늘 말씀에 나와 있던, 어, 구절이에요. 다 외워서 다음 주에 함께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알립니다 시간이에요. 어, 우리 인사해 볼게요. 샬롬. 네. 예배 후에, 어, 열한 시에, 어, 고학년, 저학년은 줌으로 선생님과 만날 거예요. 지난주에 징검다리 한, 숙제한 것을 복습할 거고요. 유치부는 엄마와 함께 색칠하기 하겠습니다. 와, 우리 지난, 어, 시간 동안 몇 주 동안 했나요? 어, 여름방학 습관 잡기 프로젝트 성경 읽기와 또 영어책을 함께 읽는, 어, 그런 시간이 아침마다 있었는데 우리 이수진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셨어요. 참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아주, 어, 귀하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자, 이제 함께 여러분 기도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게요. 다음 주 기도는 최윤서입니다. 침켄트에 사는 최윤서가 기도해 주세요. 어, 지난주에 예배드린 친구 이름 부를게요. 경탁, 경민, 경배, 선율, 선예, 선영, 호세, 호산, 호원, 연화, 도은, 소율, 유겸, 최윤서, 윤호, 소율, 유겸. 암송한 친구 경탁, 경민, 선율, 선예, 연화, 도은. 숙제한 친구 선율, 선예, 최윤서, 윤호, 소율, 유겸. 네, 여러분 어, 열심히 예배드리고 암송하고 숙제할 때 어, 정말 여러분의 영적인 그런 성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지금 바빠서 또 한국에서 예배드리기 어려운 친구들도 어, 시간을 내어서 꼭 예배드리고 어, 암송과 숙제하기 바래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